뒤에 쏜다. 올라가야 돼. 쭉 올라가야 돼. 뒤에 쏜다.
Stand back, knuckle cluster's firing.
이쪽에 있다. 이쪽에도 있다.
Being shot at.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천천히 해. 천천히. 애들 와요.
위에 먹혀서 이거 안 돼 지금.
애들 와.
자리 못 잡아. 여기까지 뛰어.
We ought to go here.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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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쭉 뛰어, 쭉 와, 쭉 와, 쭉 와.
형 뛰어요.
Motherload.
쭉 가, 쭉 가, 쭉 가. 나 괜찮아. 쭉 가, 쭉 가.
넘어서 갑니다.
Broke that enemy shield.
쭉 가. 인첸도 넘어와.
Reloading.
올 수 있지?
Cracked an enemy. Being shot at.
올 수 있어?
가봄, 가봄. 하나 누웠다, 누웠다.
여기까지 와봐 일단. 어, nice. Nice. 저기 붙었거든? 저기 붙었어.
그럼 다시 갈 준비?
Juicing me shields.
어, 정비하고 궁 썼다. 내 궁 타고 옥상 위로. 옥상에 있네.
BTG가 우리 본다.
Damn it, another squad's
확인. 내가 그냥
야,
cutting in.
덮칠게 여기.
옥상 찍어, 옥상 찍어.
혼자야, 혼자, 혼자. 아, 나 떨어졌다. 잠깐만. 다시 올라갈게.
shield 깼어, 걔.
어, 나 떨어져가지고.
눕혔어.
Nice. 다시 올라갈게.
Enemy here.
나도 다시 갈게.
아이고, 아이고.
<laughs>
Recharging me shields.
이제 다시 있던 대로 빠질 수 있어?
난 내려왔어. 너 뒤, 뒤.
아, 확인, 확인. 나 다시 빠졌어. 나 회복해야 돼서.
Knuckle cluster out.
나 못 가. 몰렸어.
Being shot at.
아, 오케이, 오케이.
얘 개피, 호라이즌 개피. 침 뱉으면 죽어.
오케이.
잡았어. 호라이즌 잡았어. 형 살릴 수 있으면
Nice.
잡은 거야?
살려. 확킬,
나
여기 왔다, 또 왔다,
확킬.
내려왔어.
또 왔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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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Enemy here.
확인, 확인, 확인.
승쌤 빠져야 돼.
빨피.
쉬어, 쉬어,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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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어, 위에.
나 갑발.
Enemy right here.
잡았어.
Nice.
오케이.
오휴.
어우, good, good, good.
어, nice, nice.
Fighters, how we did it.
와우.
어, 뭐야. 올림푸스 막판에 우승했네.
와우. 사실 막판이라 제가 우승한 거죠.
You are the Apex Champions.
우리가 우승한 거지.
<laughs>
막판은 기념적으로 우승해야 되지 않겠어요?
맞아.